안녕하세요, 호정인입니다. 오 일 동안 열심히 운동하고 오늘은 치팅 데이를 갖기로 했어요. 일산에서 아주 유명한 대박가게 다녀왔습니다. 일찍 도착해서 예약을 성공하고 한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입장했습니다. 가게 내부가 정말 깔끔하고 바쁘신 와중에도 정말 정말 친절했어요. 온수와 냉수가 따로 있는 점이 이색적이었습니다. 물도 맛있었습니다. 찐 소고기 짬뽕 곱빼기와 삼선 갓짜장 곱빼기를 시켰습니다. 계란이 킥포인트였어요. 소스가 녹진하고 양파나 고기가 굉장히 커서 잘 안 비벼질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정말 잘 비벼졌습니다. 짜장면 속 고기 크기 보이시나요? 진짜 부드러웠어요. 제 표정에서 말해주고 있지 않나요?
너무 부드러워. 너무 부드러워. 맛있어.
본격적인 먹방을 시작해봅니다. 짜장면이 정말 녹진하고 고소하고 맛있었습니다. 짬뽕은 국물이 정말 진했어요. 그리고 비주얼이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. 맛은 짜장면이 조금 더 맛있었어요. 무료 공깃밥도 있습니다. 크기가 굉장히 작아서 제 손 최홍만 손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짜장 소스에 비비니까 아주 딱 양이 적절하더라고요. 짜장밥도 정말 맛있었습니다. 후식으로 나온 요구르트까지 마셔주면 점심 식사 끝! 다 먹고 배불러서 호수공원까지 또 걸어갔습니다. 매일 숨차게 달리던 이 길을 오늘은 천천히 걸었어요. 같은 풍경인데 오늘은 참 다르게 보이더라고요. 운동하느라 놓쳤던 풍경들. 오늘은 걸음마다 마음이 쉬어갔어요. 산책 후 왕만두까지 먹어줬습니다. 치팅데이였지만 만 오천 보 넘게 걸은 내 자신 칭찬해주며 오늘도 꿀잠 자겠습니다.